예, 방금 소개받은 최재관입니다. 예, 정말 지금까지 얘기를 쭉 들으면서 고군분투구나. <laughs> 너무 힘들게 어렵게 이렇게 환경운동을 헤쳐나가는 모습 그 자체가 큰 감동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어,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분들하고는 조금은 다른 각도에서 이렇게 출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삼십 년 전에 서울농대를 졸업하고 이렇게 훌륭한 직장에 가야 되는데 농사를 지으러 가서 농민들을 지키겠다, 농촌을 지키겠다 하면서 농촌에 귀농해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을 지키겠다고 귀농을 했는데 정작 제 자신과 제 가족도 지키지 못했어요. <laughs> 한 십오 년 농사 짓다가 도저히 생계가 안 돼가지고 그것을 더 이어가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 농민들이 그 제대로 잘 먹고 살 수 있을까, 또 농산물을 제대로 팔 수 있을까 해서 친환경 학교급식을 그때 했어요. 그래서 계약 재배를 만들어서 경기도 최초로 친환경 급식을 했는데 그게 또 대박이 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 십 년 하는데 잘했다고 청와대 이제 농업비서관 가서 이렇게 이제 했었는데, 그걸 하면서도 아쉬웠던 건 친환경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좀 괜찮아요. 먹고 살만해요. 요즘 좀 많이 좋아져가지고 학교급식에. 어, 그런데 그분들은 소수일 수밖에 없, 없고, 그래서 청와대 가서도 소농들을 위한 직불금을 만들었는데 그것 그렇게 이제 했는데도 제가 이제 농촌에 들어간 지 꼭 삼십 년이 오래됐는데, 그런데 아시다시피 농촌은 몰락의 길을 걸어서 농민들은 이제 거의 뭐 이미 망했다고 이제 말해도 과언이 아니고 농촌도 거의 몰락해서 이제는 지역마저도 몰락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에 있어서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예, 그런 속에서 농민운동 관점에서 우리 기후를 어떻게 볼 것인가. 우리 농민들, 농촌은 기후위기의 가장 큰 피해자입니다. 그렇죠. 설명을 안 해도. 그런데 재생에너지가 우리 농촌에서 또 대부분 만들어져요. 지금 팔십구 퍼센트가 농촌에서 만들어지는데 농촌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laughs> 태양광이에요. 여론조사를 해보면 농촌 제일 싫어하는 게 태양광이에요. 왜 그런가? 이 통계를 봤더니 아, 외부인들이 들어와서 돈은 자기들이 벌어가고 우리는 피해만 보고, 그리고 사실 농촌에 경관 빼면 뭐가 있냐. 그리고 태양광이 들어오면 옆에 땅값이, 경관이 나빠지면 땅값이 조금 내려갈 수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싫어하는 게 당연한데, 그럼 도대체 독일이나 덴마크나 이런 나라들은 어떻게 했을까, 선진국에. 그래서 자, 자료를 막 찾아보니까 독일의 뭐 펠트하임, 덴마크의 삼소섬 다 보니까 그 사람들도 싫어한대요.
똑같아. 그 사람들이 무슨 의식이 있어서가 아니고. 그런데 한 가지 차이점은 그 사람들은 풍력의 주인이 그 마을 사람들이고 태양광의 주인이 그 마을 사람들이고, 아까 우리 시장님처럼 시민 전력을 만들어서 주민이 직접 장사를 하고 지자체가 직접 하더라고. 그, 그게 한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렇게 할 수 없을까? 근데 우리 농민들이, 주민들이 뭐가 있습니까? 뭐 땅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결국 태양광은 돈과 땅이 있어야 되는데 자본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방법이 없을까? 궁리를 하다가 마을이 하나의 발전소가 될 수 없을까? 이렇게 집집마다 있는 소규모 태양광을 전기줄만 다 연결하면 하나의 발전소를 만들어서 그 전기료 들어오면 여기는 두 장이면 두 장치 주고 여기는 다섯 장이면 다섯 장 주고, 이제 이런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 아이디어는 이 일본의 책을 보다 보니까 하나의 마을이 하나의 호텔인 동네가 있더라고요. 아, 이런 식으로 발전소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실제로 이것을 구현을 했습니다. 그 이제 문재인 정부 말기 때 제가 이제 구양리를 만드는데 꼭 사 년이 걸렸는데, 한 마을 만드는데 그때 이걸 제안해서 전기법 시행령을 하나 고쳤어요. 고쳐가지고 몇 킬로짜리든 집을 다 연결해서 하나의 발전소를 가능하도록 시행령을 고쳤어요. 그리고 탄생한 게 구양리입니다. 그래서 집에도 올리고 마을 창고에도 올리고 논에도 하고 다 해서 일 메가와트를 만들었습니다. 요렇게, 예, 요게 이제 가능해졌어요. 이게 이제 잘 모르시죠? 이제 그러니까 돈이 없고 땅이 없어도 요 지붕 다 연결하면 하나의 발전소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이익을 나눌 수가 있는 그런 제도가 됐는데, 이것이 이제 하고 나서 보니까 그 좋은 이유가 사업 보조금을 하나도 받지 않고 순수 주민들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를 에너지공단에서 대출로 받고 십 퍼센트를 자부담하고, 그러니까 사업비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일 메가와트 발전소를 이제 천 킬로와트 발전소를 만들었고 십칠억이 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 막상 해보니까 한 달에 그 천만 원씩 순이익이 마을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에 한참 햇볕이 좋을 때는 삼천오백만 원, 삼천육백만 원. 그러니까 원금하고 이자를 까고도 남는 돈이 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주민들이 깜짝 놀라. 우리가 사업비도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느낀 게 뭐냐면은, 야, 아까 저 우리 토지에서 최재천 교수님이 말씀하시고 하신 게 원금은 건들지 말고 이자를 가지고 이렇게 살아라 말씀을 주셨는데, 이 태양광이야말로 이자를 가지고 사는 일이에요.
근데 태양광은 이자를 가지고 사는 일 플러스 원금도 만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주민들이 한 푼도 없이 십칠억짜리를 대출로 했는데 원금과 이자를 갚고 수익이 월 천만 원 남기 때문에, 그리고 정부 예산이 하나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야, 이거 완전 대박이다 <laughs> 해서 새로운 발견을 했어요. 야, 사업비가 안 들어갔으니까 모든 마을이 할 수 있겠네? 그래서 월 천만 원 나오는 것으로 이 마을에서는 우선 버스를 구입해서 그 마을 행복버스, 그래서 어르신들이 병원 갈 때 데려다 줘요. 그러니까 아침 일찍 가서 어르신들이 병원 가자고 기다려. 마을 사무장이 이렇게 운행을 해주고. 그래서 시골에는 버스가 하루에 두 번, 세 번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못 나가잖아요. 이제 젊은 사람들은 다 차를 끌고 다니지만. 그래서 이제 무료 교통을 실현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마을 무료 식당 한 끼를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을에서 물론 경로당에서 일주일에 삼 일 정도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가서 밥을 못 먹어요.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어렵게 밥했는데 그거 가서 누가 숟가락을 들겠습니까? 근데 이 마을은 어르신 두 명을 고용해서 공식적으로 하기 때문에 아이도 어른도 누구나 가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떳떳하게 마을 주민이면. 그래서 무료 식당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공연도 이제 보러 갈 수 있게 됐고, 그래서 한 달에 천만 원이면 이제 막 쓰고도 남을 수밖에 없죠, 어르신들이. 그래서 복지가 실현이 됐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야, 이게 구양리만 잘 될 게 아니라 전국의 마, 마, 모든 마을이 해도 되겠네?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어려운 게 뭐냐면 구양리에는 마침 마을 공유 자산이 있었어요. 마을 공동 땅이 있었어요. 그 땅이 어떻게 됐냐면은 우연히 에스케이 발전소가 용인에 생기면서 송수관을 끌어가다가 그 보상비를 구억을 받았어요. 그걸로 땅을 사고 거기 태양광을 앉혔기 때문에 가능했는데, 다른 마을은 그런 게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 하다가 그 마을에서 찾은 게 국가 소유의 농지가 있더라고요. 공공 비축 농지가 있어요. 우리 마을에. 전국에 만 오천 헥타가 있어요. 이거는 뭐 하냐면은 국가가 비상시에 대비해서 소유, 보유하고 있는 땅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 마을에도 땅이 있어요. 전국에 있는데 이 국가 비축 농지를 마을에 임대를 주자. 지금 임대를 줘요, 농민들에게. 그러니까 마을에 임대를 주자. 그러면 마을이 여기다가 태양광을 설치해서 임대를 주고 남는 것을 마을 주민들이 나눠 갖자. 이제 그렇게 하면은 칠 점 오 기가와트가 가능해요. 우리가 일 년에 태양광 다 합쳐도 이, 이 기가, 삼 기가도 못 하는데 이, 이것만 해도 칠 점 오 기가와트가 가능한데 이 땅이 전체 농지의 일 퍼센트예요.
기후위기, 식량위기에 대비해서 우리가 일 퍼센트 국가 농지로 이걸 대비할 수 있느냐, 생산 조절을 할 수 있느냐, 가격 조절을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저희가 계속 요구했던 게 비축농지의 십 퍼센트는 국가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십 퍼센트를 만약에 국가가 갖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전국의 농촌 마을이 삼만 육천 개예요. 삼만 육천 개 모든 마을을 구양리 같이 일 메가와트씩 해줄 수 있어요. 그것도 영농형으로. 그 농지를 없애는 게 아니라, 아시죠 여러분들은? 영농형으로 하면 밑에는 농사 짓고 위에는 태양광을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정부가 쌀이 남는다고 팔만 헥타에 지금 쌀 심지 말라고 강제 감축해서 지금 농민들이 데모하고 있거든요. 그 기후위기 시대에 좀 이거는 좀 아니다. 예? 그건 굉장히 저 위험한 발상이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이 국가 비축 농지를 확대하고 거기에다가 영농형 태양광을 하면 자연히 이십 퍼센트가 줄어요. 대신에 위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밑에 같은 면적의 쌀값의 일곱 배 에너지가 나와요. 그걸 주민들이 나눠 쓰니까 에너지 소득도 주고 쌀 생산도 조절하고 국가의 기후위기 대응 비축농지도 늘리고 일석삼조다. 그런데 또 하나 기가 막히게 또 타이밍이 맞은 게 지금 우리나라 농민 평균 연령이 몇 살일까요? 육십구 세입니다. 올해. 근데 내년에 칠십 세예요. 웃긴 게 평균이면 한꺼번에 한 살씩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농민들은 일 년에 한 살씩 올라가요. 평균 연령이. 그만큼 젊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년에 칠십 세가 되는 해인데 농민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뭐라 그러냐면은, 아, 내가 죽기 전에 뭐 농업을 혁신하고 식량을 잡 이런 생각하는 분 아무도 없고, 어떻게 이 땅을 빨리 팔아가지고 정리를 할까? 내가 죽기 전에. 왜냐하면 자식들이 농사를 지으러 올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 잘 됐다. 어르신들 이제 은퇴해야 되잖아요. 칠십이면은. 그분들 땅을 파, 팔면 국가가 지금 살 사람도 없어요. 지금 비축농지를 팔겠다고 줄 서 있어요, 농민들이. 왜냐하면 누가 사서 농사 짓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십 퍼센트까지 확보해서 이 부지는 가능하다. 그런데 일 메가를 하는데 영농형으로 하면 이십억이 드는데 그 돈은 어떻게 할 거냐? 일 메가를 하면 이십억이 마을에 아까 대출을 받는데 구양리도 일 년 이상 힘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에너지공단에서 일 점 칠오 퍼센트로 아주 낮은 금리로 돈은 준다는데 담보가 없는 거예요. 마을 재산 다 보태도 담보가 안 돼. 그래서 이제 굉장한 어려움을 겪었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어떤 금융기관을 만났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야, 이거 해결책이 없겠냐. 농민들이 도망갈 것도 아니고 마을이 도망갈 것도 아니고 대출만 해주면 따박따박 원금 이자 갚고 천만 원씩 돈이 남는데 이걸 왜 대출을 안 해주냐 했더니 그 해주겠다 하더라고요. 수익권 담보대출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한전하고 정기계약서만 가져오면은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정부에는 사실은 이거 거의 한 건도 없어요. 그 저 윤석열 정부가 탄압하는 과정에서 없었는데 이제 정권이 바뀐다면 조건이 이제 그거를 해주겠다. 수익권 담보대출을 해주면은 어, 농민들은 도망갈 일도 없고 충분히 갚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국에 부실 대출이 가장 낮은 농협이 있는데 어디냐면은 저 경남의 고, 고성의 동부 지점이라는데 거기가 태양광 대출이 천백억을 했는데 부실률이 얼마냐니까 제로래요. 왜 제로냐니까 태양광이 따박따박 전기료가 농협으로 먼저 들어왔다가 제하고 내주니까 부실이 한 푼도 생길 이유가 없죠. 그래서 아 이거 하자. 그래서 부지는 국가가 제공하고 돈은 금융기관이 제공해서 주민들이 주인만 되면, 주민들이 제일 싫어하는 그 태양광을 우리가 주인이 돼서 우리가 쓸 수 있다면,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마을에는 앞으로 계획이, 그랬더니 마을 주민들이 야 우리 지붕에도 해줘라. 태양광이 그렇게 이익이 되는 줄 몰랐다. 어, 그래서 이제 지붕에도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영농형 태양광에 전기 트랙터도 넣어서 이렇게 하고 마을의 정미소도 재생에너지로 해서 영농형 태양광 논에서 전기 트랙터로 수확해서 친환경 전기로 도정해서 저탄소 쌀을 브랜드로 만들어서 더 비싸게 팔자. 그리고 영농형 태양광 어, 백 킬로와트는 나무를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매년 육천 그루 소나무를 심는 거하고 똑같이 탄소를 저감하니까 이게 얼마나 친환경이냐. 직불금도 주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자. 그리고 귀농하시는 분들에게, 청년들에게 한 이백 킬로와트씩 쿼터를 주자. 돈을 주라는 게 아니고. 그러면 이백만 원 월 소득이 이십 년간 되기 때문에 청년들도 귀농할 수 있고, 그리고 그래서 마을마다 오 메가씩만 준다면 저는 월 오십 가구 보통 살거든요. 월 백만 원의 기본소득도 가능하다. 그랬더니 저기 저 금융기관에서 그러더라고요. 이거 완전 봉이 김선달이다. 뭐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와서 주민들이 동의만 하면 국가 땅 가져다가 금융기관권 돈 가지고 주민들한테 나눠주니까 맞다. 이거 봉이 김선달 연금 정책이다. 이제 주민이 주인이 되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 이런 큰 저수지 오백 메가와트도 지금 서산에 주민들이 반대해서 하는데 제가 주민들을 설득해서 주민들이 다 마을마다 삼백칠십일 개리더라고요. 일 메가씩 다 주자. 어? 똑같이 기업이 가져가나 팔십 퍼센트를 기업이 가져가더라고요. 그 팔십 퍼센트를 주민에게 주면 찬성 안 할 주민이 없다.
네. 그래서 저는 그 이 구양리를 보면서 새로운 희망을 얻었습니다. 에너지의 주인이 되면 무엇이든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아까 송전망이 제일 문제죠. 송전망도 송전탑 지나가는데 지금 주민들이 싸우면은 기껏 일억 주고 이억 주고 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오메가씩 줘라. 어? 쿼터를 오메가씩 주면은 한 달에 백만 원씩 그 마을 주민들 다 이십 년간 먹고 살 테니까 그래야 받아들인다. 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민이 주인이 되면 못할 것이 없고, 어, 구양리 사례를 통해서 전국에 오천 개, 만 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희망을 가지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